끝에, 끝, 끄트머리에 놔두십시오.
예, 이번 경기는 증평군청 이청수 선수와 영월군 민속씨름단의 김현수 선수의 경기입니다.
여기서 이긴 선수가 이제 이 조 첫 번째로 팔 강에, 아, 아, 그렇네요.
네, 두 번째로 팔 강에 들어가죠.
두 번째 김민정 선수가 왜 올라간지 다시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김민정 선수 같은 경우에는 여기 홈그라운드 영월, 영월입니다.
예, 여기 어디죠?
영월.
예, 영월.
영월 또 시드 배정이라고 있습니다.
예,
네 체급 중에 두 체급을 선택해서 오를 수가 있는데 그 김민정 선수가 올라갔습니다. 팔 강에.
영월 소개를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월 같은 경우에는 또 다슬기도 맛있고 동강 래프팅, 그리고 제일 중요한 영월군청 씨름부가 있습니다.
예, 다승이. 아, 맞습니다.
여기는 또 그리고 영월군청 씨름부에는 또 영월 출신들도 선수들도 많습니다.
아, 그럼요.
김상태 선수라든지 이준호 장사, 영월 장사죠.
아, 그럼요.
이준호 장사.
그럼요. 항상 언제든지 장사를 노리고 있는 김민정 선수.
네, 맞습니다.
예.
항상 장사를 해도 이상하지 않는.
아, 그럼요.
그리고 또 이곳 영월이 고향이신 전충식 감독님.
아, 그럼요. 자, 이제 첫째 판, 자, 양 선수 일어섰습니다. 이 양 선수도 스타일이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장기전, 장기전을 좀 구사하는 선수들은.
그렇지만 이청수 선수 같은 경우에 붙어서 하는 장기전 이라든지 밀어치기 이런 기술을 구사하고, 김현수 선수는 좀 빠져서 하는 태클 이런 기술을 구사하지 않습니까?
예.
네, 다, 닭강정도 맛있습니다.
아, 닭강정 맛있죠. 오금! 오금당했습니다. 자, 오금당에서 너무 지금 우측으로 밀리고 있습니다. 지금 김현수 선수가 밀리고 있습니다. 오금을 너무 식, 너무, 저, 너무 자꾸 저렇게 잡고 있으면 안 됩니다. 아, 영월 송어, 송어회 맛있습니다. 맛있죠.
전, 전, 전병도 맛있습니다.
유명하고.
네.
아, 조명도 맛있죠. 안, 안 맛있는 게 없네요.
말하, 말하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아, 그럼요.
<laughs>
저희는 일단 중계부터 하겠습니다. 씨름 중계부터.
네.
이제 들었습니다. 이제 이청수 선수 이제 들었으면 찍어야죠.
제가 들고 있으면 힘듭니다.
그럼요. 저렇게 들고 있으면 상대가 이제 자기 중심을 다 잡기 때문에 지금 너무 상대를 땡기지도 않고 이제 몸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상
자, 자, 남은 시간 이십 초. 지금, 지금 양 선수 다 경고를 받을까 섣불리 손을 못 풀고 있습니다.
돌아줘야 됩니다. 이 김현수 선수는.
밀어치기, 밀어치기. 아, 장애, 장애.
어,
자, 남은 시간 십이 초입니까? 십삼 초입니까?
십이 초입니다.
십이 초입니까?
여기서 잘 안 보여가지고
잘 안 보입니다. 저희 쪽에서는.
십이 초나 십삼 초나.
매 한 가지입니다.
예, 어차피 결과는 승부는 봐야 됩니다.
예. 아, 그럼요. 일 초, 일 초 안에 승부가 날 수도 있습니다.
아, 송어회, 아, 송어회도 유명합니다, 여기.
아유, 맞습니다. 송어야, 먹어봤습니까?
예, 한번 옛날에, 예전에 대학교 때 훈련 와가지고 한번 먹어봤습니다.
아, 저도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예.
어떻게 송어회 한번 드시러 갈까요?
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 예, 잘 먹겠습니다.
<laughs>
<laughs> 박준 선생님 잘 먹겠습니다.
아, 아, 그 생선구이집 저희가 어제 갈랬는데 문을 닫아가지고.
어, 영월 예, 아, 생선죽, 아, 맛있습니다. 저 훈련 올 때마다 한 몇 번 가는데 맛있습니다. 여기 또 초계국수.
아, 예, 맛있더라고요.
네, 초계국수랑 돈가스. 그게 상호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예.
예, 코로나 끝나면 영월 한번 다 놀러 오시고 또 저기 영월 씨름장도 한번 구경 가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러면 천하장사의 집입니까?
예, 천하장사의 집입니다.
예.
가면 아마 선수들이 다 기쁘게 반겨줄 겁니다.
예.
씨름 팬이고 씨름 구경하러 왔습니다. 그러면 아마 기쁘게 반겨줄 겁니다.
예, 좋아하실 겁니다, 다들.
예. 돈은 누가 내나요? 감사합니다. 박준호 선생님, 감사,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내겠습니다.
아유, 그러면 정말입니까?
그 다음 매운탕도 있더라고요. <laughs> 자,
근데 오늘 명절이라 가지고 오늘 십이 초, 십이 초를 하시죠.
남은 시간 십이 초. 예, 십이 초.
예. 이제 양손 잡았습니다, 지금.
승부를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청수 선수는 시작하자마자 승부를 봐야 됩니다. 김현수 선수도, 아, 또 오금을 잡았습니다. 잡치기, 밀어치기, 잡치기, 아, 또 장애.
아,
잠시 구,
잘 안 보입니다.
저희 쪽에 시간이 잘 안 보입니다.
<laughs>
그냥 구 초로 하겠습니다. 구 초.
김현수 선수가 잘 안 넘어가네요. 방어가 좋네요.
예. 중, 중심이 좋기 때문에 오금을 잡는 거는 이제 자기가 이제 들리지 않는, 않, 않기 위해서 저렇게 오금을 잡고 있습니다. 네, 추석 장사 시작 끝나고 지역 장사는 아직까지 저희가 잡히는 게 아직 확실히 없어서 저희가 섣불리 말씀드리기가 그렇습니다.
그래. 네, 지역장사대 같은 경우는 저희가 계획은 다 잡아놨습니다, 지금. 그렇지만 코로나 때문에 확실히 할지 안 할지 뭐, 왜냐면 코로나,
하, 이게 하, 한다고 지정을 딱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코로나가 또 어, 언제 또 증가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계획은 일단 다 잡아놓고 있습니다.
예. 대한씨름협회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다 나옵니다. 이게 저희는 하려고 계획을 하고 이제 다 잡고 있지만 이제 코로나가 많이 확진자가 많이 나오게 되면 시합을 못 합니다.
네, 저번에 선수권대 같은 경우는 이틀 전인가 바로 취사, 취소가 됐습니다.
예, 다 진짜 준비되어 있는 상태에서 저희도 하고 싶습니다.
네, 저희도 하고 싶습니다.
예.
선수들도 하고 싶고. 남은 시간 구 초.
남은 시간 구 초. 김현수 선수가 잘 잡습니다. 중심도 좋고 중심이 밑에 딱 깔려 있습니다. 지금 딱 보시면 또 시합하면 오금을 잡을 것 같습니다. 또 아니야, 나 오금을 잡았습니다. 아, 밑장! 자, 남은 시간 오 초.
쳐줘야 됩니다, 저기서. 아랫배를 깔고 좀 내려야 됩니다, 김현수 선수는.
밀어치기, 밀어치기! 이청수 선수 밀어치기.
타임.
양 선수 손을 풀었습니까?
손을 안 푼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안으로 잡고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러다 뭐 그냥, 그냥 연장 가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김현수 선수랑 경기를 하면 힘들겠네요가 아니라 김현수 선수도 힘듭니다.
아, 근데 김현수 선수 체력이 좋습니다. 시합, 씨름하는 거 보니까 그 앞에 이제 전도훈 장사하고도 이렇게 시합을 하는 거 보니까 체력이 좋더라고요.
네. 씨름, 씨름 체력이 좋습니다. 씨름 체력.
아, 그럼요.
예, 안산 시합을 지금 계획 중에 있는데 또 코로나가 어찌 될지 몰라가지고 저희가 확실히 답을 드리기 어렵습니다.
이게 대한씨름협회 들어가면 확실히 나옵니다. 저희는 이게 정보 받는 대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제가 한다 안 한다고 섣불리 말을 못 하겠습니다.
네, 일단 계획은 다 있는데 이렇게 할지 안 할지 확실히 모르는 겁니다, 그게.
예. 중요한 건 코로나입니다. <laughs> 코로나 확진자가 많이 안 나와야지 저희가 이제 시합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이제 이 조, 지금 팔 강입니다. 이 조 팔 강.
예.
여기에 이긴 선수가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총 합쳐서 팔 강에 올라가는 거죠.
예.
이제 일, 이 조에서는 사 강 올라가는 거고.
조사강입니다.
예.
조사강.
어, 감사합니다. 한성민 화이팅. 어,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전국대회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전국대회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문제입니다.
예, 한, 네, 맞습니다. 시합을 개최를 해도 무관중을 아마 올해까지는 무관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천하장사대는 저희도 모르겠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어디에 문의를 해야 되죠?
대한씨름협회 문의해야 됩니다.
그렇지요. 대한씨름협회 문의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좋아요 한 번씩 꾹꾹꾹 어떻게 해요?
<laughs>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도
연장전 삼십 초 지금 자세를 잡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양 선수 지금 영 대 영입니다.
예. 연장전입니다. 연장전 첫 번째 판.
예. 또 아니나 다를까 여기서도 오금을 당길 것 같습니다. 자, 오금, 아니나 다 오금을 당겼습니다. 또 빗장을 할 것 같습니다. 지금 김현수 선수가 지금 빗장을 하다
저기 저 상황에서 또 비정 어렵지 않습니까?
이청수 선수가 털어내야 됩니다. 저렇게 잡고 선수는 그냥 정면하는 게 우측으로 털어내야 됩니다. 왼가슴, 왼가슴 지금 뜨지 않습니까? 저래 되면 상대 오른쪽 어깨를 다, 아, 저 좋았습니다.
아, 아, 좋아.
모션이 좋았습니다. 배지 모션의 잡치기.
예. 모션하고 잡치기 잘 붙였네요.
예. 마지막에 저 잡치기가 좋았습니다.